알죠?
It's rolling. 리아 먼저 인사할래?
안녕하세요, 리아반입니다.
<laughs> 안녕, 엄마 이렇게 안 와. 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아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오늘 라디오 하러 왔는데 오늘은 리아를 특별 손님으로 <laughs> 이렇게 다리 구부리고 걸어, 엄마.
네.
특별 손님으로 어떻게 여기 라디오에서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리아랑 같이 오늘 라디오를 하러 같이 갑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리아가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왜 리아야 우리가 오늘 아침에 갈 수 있지? 잠깐만. 자,
오늘 갈 수 있는 거는 Thanksgiving break이라서 올 수 있었어요. 이제 Thanksgiving break는 Thanksgiving이 오니까 a week를 break 하는 거예요. Break. A week long break.
<laughs> 리아 오늘 기분 어때?
너무 excited 해요.
그래도 nervous 했다 그랬지?
아.
<laughs> 자, 리아의 첫 출근길. <laughs> 어느 때랑 다름없이 저 오늘 월요일 아침에 라디오 하러 가는 길을 오늘은 꼬맹이 리아반 <laughs> 선생님과 같이 저희 꼬맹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저도 똑바로 잘해야겠지요? <laughs> 들어가 볼게요. 자, 리아 여기 문 열고. 자.
It's smaller than I thought, but it's so fancy.
<laughs>
Gold elevator. Gold.
자, 올라가는 거 눌러야지. 자, 빨리 타자.
It's so cool.
<laughs> 자, 리아, 어떤가요?
Yes? Just do,
여기가 맨날 귀신같이 나온다는 그 조명이야, 라이트가.
<laughs>
<laughs> 잘하자, 엄마랑 하이파이브. <laughs>
But my light makes it a bit starry.
자, 여기 LA 아침 하늘입니다.
Okay.
버스들 지나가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예쁘게. <laughs> 엄마랑 같이 일하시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분이셔.
안녕하세요.
네.
작성이 어쩌면 이렇게 좋아.
저쪽으로 가자. 네.
있죠?
이쪽에서 가면 돼, 좋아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떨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쁘게 생겼네. 응?
긴장된다고.
야, 긴장이 무슨. 뭐 늘 하던 건데 뭐. 오케이. 이름 뭐지?
리아예요.
리아야. 나 너 TV에서 봤어. 유튜브에서.
<laughs>
머리가 짧아진 것 같은데?
내가 한국에서 잘랐어요.
아, 진짜?
그래서 헤어젤을 이렇게 뒤로 했어요.
오늘 멋있게 하려고?
네.
어쩌면 이렇게 말을 삭삭하게 잘해.
리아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게. 몇 학년이니?
리아 몇 학년이지?
3학년이에요.
아, 진짜?
3학년.
네.
저기 145페이지 중에서 제가 리아랑 같이 설명해 드릴 건데
요거는 여기서부터
빼고, 네네, 거기서부터 하고
맞네요.
So cool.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laughs>
얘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해요?
얘요? 원래 말이 많아서.
그러니까 아니 근데 말을 너무 잘하네.
<laughs> 엄마가 이쪽에 앉을게.
여기 일단 앉아.
리아가 그쪽에서 앉아서 하면 돼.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요.
아, 네, 괜찮습니다. 바닥에 놔도 괜찮아요.
조금 이렇게 편하게 앉아. 이렇게 말 이렇게 하고. 아, 나는 저 소피 선생님 영어도 좋은데 리아가 알려주는 영어가 너무 쏙쏙 들어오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거 뭐 많이 하던데. <laughs>
<laughs> 여기 두 선생님이 리아 초대해 주신 거야.
고맙습니다.
아, 그냥 엄마랑 맨날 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서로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네.
아, 네.
반가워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인사 뭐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네.
안녕하세요. 귀여운 꼬마 아가씨는 누구신가요? <laughs> 네, 네, 네.
보이는 라디오로 계시는 분들은 지금 예, 이렇게 스튜디오에 앉아 있는 귀여운 꼬마 아가씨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렇군요. 이제 여러분들 잠시 후에 좀 인사 좀 하겠고요.
네.
두 분의 초대 손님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Sophie Ban 선생님하고 Sophie Ban 선생님의 동업자이시죠.
네.
<laughs> 우리 본인 소개 좀 잠깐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리아반입니다.
리아반.
오, 리아 반.
네.
네, 마이크 조금 가까이 해도 돼.
네, 마이크는 가까이. 예.
네.
네, 리아. 리아는 지금 오늘 엄마하고 같이 왔지만 리아는 제가 보니까 엄마하고 동업자시더라고요.
<laughs>
동업자 뭔지 알아요?
아니요.
아,
<laughs> 몰라요.
We work together.
모르구나.
네.
네. 리아는 제가 오늘 깜짝 놀랐어요. 사실 그 전에도 유튜브로 나오는 걸 봤거든요.
네.
네.
이렇게 탁 들어오는데 나 무슨 연예인 들어오는 줄 알았어.
네. 아, 정말, 아우, 너무 과찬이세요.
맞아요. 조명이 필요가 없어요.
<laughs> 아, 그래. 아유, 너무 과찬이세요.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얼굴도 김현지 씨 반만 해요.
<laughs>
좋겠다.
아, 아직 어려서 그런가? <laughs> 지금 이제 리아 반, 그렇죠?
네.
예.
네.
네.
지금 몇 살이에요?
9살이에요.
9살. 몇 학년이에요?
아, 9살. 9살.
학년으로는?
3학년이에요.
와.
3학년.
아니, 우리 리아도 그러면은 미국에서 태어났을 거
네.
네.
맞아요.
네.
와, 지금
<laughs>
근데,
유튜브로요.
네.
헉! 영어 유튜버 중에 떠오르는 샛별 리아 선생님이 나오시다니.
아니,
<laughs>
오, 네.
제가 솔직히 이게 저 소피 선생님한테 죄송한데
네.
네.
저희 수준에는 리아가 알려주는 영어가 딱
네.
아,
맞거든요.
쏙쏙 들어와요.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Sophie Ban 선생님이 살짝 밀리시는데요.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분발해야겠습니다, 저도.
아니, 근데
네.
아, 너무 과찬의
맞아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말씀이세요.
리아한테도.
네네.
유튜브를 찍은 게 꽤 많더라고요, 리아가 생각보다.
네네. 네.
네.
근데 그걸 뭘 보고 하는 것 같지 않고 그냥 혼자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사실 저희도 말하는 직업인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예.
네.
학교에서 배우는 거가 많아서 그 학교에서 배우는 거를 다른 한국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laughs>
뭐 할 때가 제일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 가르쳐 줄 때가?
Cooking class, 영어, differences 다 재밌어요.
아, 각각의 또 주제가 있어요.
와.
네.
아니.
cooking도 있고 영어도 있고 difference. 그 difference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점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그냥 발음 차이점 그러고
아, 어?
예.
meaning의 차이점.
meaning의 차이점.
네.
예.
아, 너무 놀라, 너무 놀라워.
<laughs>
지금 김현지 씨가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점 이러면은 이게 쉬운 말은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여기서 잘한 애들은
다 알아듣잖아요.
네.
다 알아듣고,
정말
<laughs> 그래요.
특별히
남다른데요.
감사합니다.
영어 잘하는 거는 우리가 뭐 여기서 잘한 애들은 당연히 영어 말로 뭐 다 잘할 테지만
네.
네.
한국말은 어떻게 지도하세요? 이 거꾸로.
아, 한국어는요, 그 저희 집 그 가문은 없지만 <laughs> 그 house rules 하나가 집에서는 한국어만 쓰는 게 좀 그런 룰이 있어요.
네. 아.
나름의.
아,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이제
그리고 네.
밥을 안 줘요?
네.
식탁에서는 아, 밥을 안 줄까요? <laughs>
식탁에서 밥 먹을 때는 무조건 한국말을 써야 돼요.
아, 룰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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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스 룰입니다.
혹시 영어 잘못 쓰면은 엄마가 밥을 한 숟갈 덜어주나요?
<laughs>
<laughs> 그렇진 않아요?
네.
줄 건 다 주시는구나. 예.
네.
네네.
하지만 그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때요?
많이 도움이 돼요.
아,
아,
<laughs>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은요,
<laughs>
네.
이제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Sophie Ban 선생님하고 리아 양한테 우리 영어를 오늘 같이 배워보는 걸로.
네.
네.
열정을 갖고 유튜브로서 영어를 잘 이게 알려줄 수 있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이제 실력을 키운다든가 다른 사람들이 뭐가 필요한지 좀 이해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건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Sophie Ban 이렇게 치시면은 Sophie Ban 선생님 것도 나오지만 그 같은 채널 안에 리아의
네. 네.
네, 맞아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얼마나 똘망똘망한지 모르겠어요.
그것도 보실 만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네.
보실 만한 게 진짜 많아요.
예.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저희도 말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 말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걸 아는데
네. 예. 쉼 없이 구사하는.
그렇죠.
청산유수예요. 청산유수. 와.
<laughs>
저희가 오히려 배워, 저희 개인 레슨 할까요?
한번 여러분, 네.
우리 리아? <laughs> 가르쳐 주면 안 될까요?
<laughs> 네.
비싸요. 이거 왜 이러세요?
<laughs>
<laughs> 자, 우리 오늘 이렇게 Sophie Ban 선생님 그리고 리아 반 양과 함께 잠시 후에 함께 계속해서 영어 공부하겠고요. Sophie Ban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어 시간이고요. 오늘은 리아 양이 함께합니다. 네.
아까는 맛보기였고요.
<laughs>
<laughs> 인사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거야.
여기 아니 보니까 여기 리아 한국말 너무 잘해요.
<laughs> 아.
의제
의제.
유행어랍니다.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거 의제라는 말이 유행어라고 하신 분은 리아의
네, 의자.
채널을 보시는 것 같아요.
채널 보신 거죠?
네, 네. 아, 소중한 우리 구독자님이시네요.
와,
네.
개그맨들도 유행어 하나 만드는 게 어렵거든요.
<laughs> 그래요?
않거든요.
의제가 뭔가요, 의제?
네. 의제, 리아, 너가 설명해드릴 수 있겠어?
이제인데 내가 의제라고 해요.
아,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요.
네네.
발음을 할 때 좀 힘들어하는 발음 중에 하나가 그 이제라고 또박하게 안 되고 의제, 의제, 의제.
예. 예.
<laughs> 아, 그렇게 많이 했군요.
<laughs> 네네네. 매
네.
하다 보니 이제 유행어로 이제 자리를 하게 된 거네요.
영상마다. 네. 네. 네.
네.
<laughs>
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지금 Sophie Ban 선생님, 그리고 유튜브에서 함께 Sophie Ban 선생님 따님이시지만, 네, 워낙에 지금 나름 채널을 따로 이렇게
네.
네네. 리아 채널이 따로 있고,
갖고서 활동을 하죠. 따로 있죠?
네네.
이제 제 책 수업을 할 때 리아가 같이 앞에 나와서 먼저 책을 같이 읽고 대화를 하는 장면이 또
예. 네.
와.
있어요. 네.
아, 그래, 그럼 오늘 한번 유튜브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요?
아유, 네.
저희도 수업은?
아, 네, 좋죠. 예, 예, 네.
수업을요.
수업은 유튜브 스타일로.
오, 예.
괜찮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Sophie Ban 선생님의 책은 이겁니다.
<laughs>
다 같이 들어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지금
이거예요.
<laughs> 아.
현재 4권 이상은 팔린 책입니다. 네, 현재 저희들이 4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네.
네, 네.
미국에서 기죽지 않는 쓸만한 영어.
<laughs> 어, 오늘 덥네요.
제2탄.
네.
<laughs>
<laughs>
일단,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수업을 유튜브로 매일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매 영상마다 한 씬씩 다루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씬마다 리아가 계속 나오면서 같이 읽어주고 이제 이 책을 어떻게 대화를 왔다 갔다 하면서 활용할 수 있는지 좀 그 샘플을 보여드리는 거죠.
오.
예, 예제를.
네, 네, 네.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아, 네, 좋습니다.
지금? 네, 네, 네.
네, 우리가 오늘 할 부분은 리아 오늘 우리가 뭐를 하려고 그랬지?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냥 엄마, 우리 어메이징 엄마가 한 책이랑 Holiday에 어떻게 인사하고 어떻게 말하는지를 할 거예요.
네.
오,
아, 근데 엄마 앞에 amazing 엄마 앞에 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요.
시킨 거예요?
네.
아닙니다. <laughs> 예, 시킨 것처럼 돼버리잖니? <laughs> 자연스럽게
뭐,
와, 좀 너무
하라니까.
아니, 원래
부러워서.
<laughs> 어.
그런 수식어는 저쪽 북쪽에 뭐 위대한 수령 이런 거 할 때 붙이는 수식어인데 이게 지금 약간 느낌이
<laughs> 아, 아닙니다.
네.
예, 그냥,
네.
약간 북쪽 느낌이 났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항상,
시킨 거
네.
<clears throat>
아니에요.
아, 시킨 거 아니에요?
예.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얘가 항상 누구를 말을 할 때 my 뭐 baby sister Ari 뭐 이런 식으로 앞에다가 뭔가
그러니까 평소에 엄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오, 네네.
아, 수식어 붙이는 걸 좋아해요?
수식어를 네, 붙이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 끝나고 갈 때는 아저씨도 수식어 하나 붙여줘요.
네. 예.
네.
이 언니도요.
알았죠? 네, 네, 네.
<laughs>
저는 언니라고 해주세요.
네.
<laughs>
엄마랑 나이 비슷하다. <laughs>
예.
아저씨는 아빠보다 좀 많을 거고, 저분은 엄마랑 비슷해.
<laughs> 예.
언니라고 해줘.
<laughs> 자, 수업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리아 조금만 가까이 하자.
네.
아, 이제 우리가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연말이 되면은 항상 하는 인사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서도 좀 주의할 게 있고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말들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인사. 아, 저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네네. 해볼까, 리아?
네.
Okay. <laughs> It seems like it is just New Year's Day, but it's almost the end of the year.
Exactly. It's unbelievable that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I feel like this year has gone by so quickly.
Hope you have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Happy holidays to you too, and please say hello to your family for me. <laughs> 네, 이 대화를 오늘 할 건데요.
오. 음.
<laughs>
조금 문장은 길지만 자꾸 이렇게 좀 긴 문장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저 좋아, 지금.
<laughs> 좋아요.
<laughs> 네.
아니, 방송인의 자질이 있어요.
네, 정말 신났어요.
<laughs>
네.
오디오가 안 나가면은 이 라디오는 안 되거든요. 근데
네네네.
네.
오디오를 계속 내보내잖아요, 리아가.
<laughs> 네.
아, 너무 좋아요. 네, 아주 아주 감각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방송인이에요.
아,
방송 감각이 있어요.
네.
네. 그 exactly만 우리 다시 한번 잡고 가볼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하기에 편하게. 이거 좀 우리한테는 어려울 수 있거든. 엄마도 이거 힘들었던 단어 중에 하나였어. Exactly 이러면 어때?
이상해.
이상해?
아니, 아,
어, 이상해.
이상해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Exactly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blocky하게 하면 안 돼요.
아,
Like
아,
아,
surfing 할 때 이렇게 smooth 가잖아요.
네.
아, 서핑할 때
<laughs> 네.
이게 딱딱하게 딱딱 하나씩 잡지 말고
smooth하게 넘어가듯이.
어, 네.
smooth하게 넘어가요. 좋았어, 좋았어.
야, 오늘 리아가 온 김에 ear 발음 확실히 하는 거 하고요.
<laughs> 네.
Ear.
North 이것도 좀 알려달라고
North? 아, 네.
Nerf?
하는데요.
Year하고 year하고 다르다고?
네. 그 time ear는 그 이가 좀 있어요. Year. 근데 이거는 그냥 ear.
Year. 아, 네. 아니, 오늘 지금 Sophie Ban 선생님하고 저희 영어 하는 날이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방학, 이 holiday가 돼갖고, 예, 지금
네. 네.
<laughs>
리아 양도 이제 함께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진짜 대박.
<laughs> 네.
이영돈 선생님과 One Little Angel 그리고 미모의 여성들.
아.
<laughs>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누구시지? <laughs> 또,
비디오가 완전 좋아요.
네.
그렇군요.
네.
네. 미모의 여성들과 함께, 예, 진행을 하니까.
네.
아니, 워낙에 지금 제가 뭐 다르게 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지금 다 뭐 워낙에 다 미인들이시고, 우리 현지 씨도 그렇고, 소피 선생님도 그렇고, 리아가 여기서 제일 지금
네. <laughs>
어, 그럼요.
미모가 뛰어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리아는 누구 닮았어요?
<laughs>
응?
아빠랑.
아빠 닮았어요.
<laughs> 이제 아빠랑 엄마 닮았지.
아, 네.
네. <laughs>
아빠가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네.
그렇죠. 아빠 멋있죠?
잘생겼어요. 네.
아,
진짜 멋있어요.
<laughs>
자, 그럼 저희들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 막 인사 이렇게 나눌 때 holiday season에 인사 나누는 방법 배우고 있는데요.
어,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리아, 우리가 크리스마스랑 Happy New Year를 동시에 다 같이 잘 보내세요. 잘 보냈으면 좋겠어. 라는 말을 어떻게 했었지? 여기?
Hope you have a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 자, I hope you have a
자, hope you have
아니, 오늘 이렇게 새롭게 알게 됐거든요.
근데 P는 완전
<laughs> 그렇지. Hope.
hop, hop, hop,
하는 게 아니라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네, 네.
헉,
Hope.
hop,
헉.
Hope.
hope, hope.
예, hope. 그러니까
네.
오, 야,
hope가
오늘 리아
나
아니라 hope.
선생님이 오고 나니까 저희가 발음 교정까지
<laughs>
아니 오늘 리아 선생님이 오니까 되게 쉽게 이게 잘 배워지네요.
그래서 네네.
아, 네.
오, 너무 좋아요. 와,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유튜브에서도 이 Sophie Ban 선생님 거랑 리아 우리 양 거를 같이 이렇게 좀 병행해서 봐야겠네. 그럼
네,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예,
네, 네,
그죠?
예.
네. 그러니까 작은 차이인 것 같지만 그냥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리아처럼 이제 여기에서 있는 어린 아이들 귀에도 우리가 좀 한 끗 차이 발음도 좀 틀리면 어색할 수 있다.
네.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죠.
아니 그래서 저희 애들, 저도 이제 큰 애가 대학생이고 둘 다 대학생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영어로 애들한테 얘기를 하면은 막 둘째가 데 이렇게 할라 그래요.
음,
Daddy 이렇게 할라 그러면은 큰 애가 옆에 툭 쳐요.
음, 음. 아.
냅둬 이런 식으로.
아.
<laughs>
<laughs> 그럼 우리 리아 <laughs>
그럼 그냥 둘이 오케이 뭐 말 그렇게 하지 말라 이상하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데 딱 그리고 탁 친 다음에 perfect Korean이야 딱
네. 네. 음.
아,
이렇게 <laughs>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아. <laughs> 네. 네. 네, 네, 네.
아니, 재치가 있어요.
네, 네.
큰 애가 아빠 사정을 좀 생각해 주는 거죠.
음.
1세들 어른들의 발음을 이상해도 지적을 안.
네.
아, 근데 ear가 들어가서 그런데 마침 청취자분 중에요.
Ear. 네.
예.
네.
ear라는 발음 확실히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음. 귀 할 때 ear과 그리고 이렇게 time ear 할 때.
그 time ear는 그 yellow 할 때 그냥 yellow 하는 게 아니라 그 좀 미는 거가 있잖아요. Yellow.
음.
Yellow.
Yellow. 그렇죠.
Yellow.
근데 그 ear도 그래요.
Year. 근데 좀 blow out 하는 거예요.
Ear.
그거랑 똑같은데.
아,
바람을 약간 불듯이.
Year. 근데 이
ear. 귀?
귀.
귀 ear는 그냥 ear. Shortly. Ear. Like thick. Ear.
어허, 그치.
Ear.
네.
네.
아, 귀 ear는 그냥 담백하게 ear 하면 되고.
네네네. 우리 한국어의 이음처럼 발음을 하셔도 괜찮아요.
네.
Ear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신 대로 ear.
Ear. 네.
그런데 이 Y 사운드는요, 원래 반자음, 반모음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구별하실 수 있는 가장 편한 방법은 손바닥을 입 앞에 두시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약간의 바람이 좀 나와야 해요.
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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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
그러니까 왜냐하면 미는 소리이기 때문에 입안에서 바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오.
네.
아, 속에서 끌어당기는 소리가 있던 거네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공기 반, 호흡 반, 뭐 이런 거, 소리 반.
잠깐만요. 오.
네.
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yes라는 말을 할 때도요, 사실은 yes라고 이음으로 떨어지는 발음이 아니라 y로 시작하기 때문에 yes 밀듯이, 그래서
네. 네.
Yes.
Yes.
예, yes.
오.
네,
예.
아,
아니면 네.
그렇게 하시면
yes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오, 예!
Yes.
네,
이런, 그래,
예.
네,
아니었구나.
아, 약간 그게 뭔가 소리가, 공기가 나와야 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잘 아는 그
Yes는 안 나오는데 그냥 yes는.
O하고 Y의 차이가 그런 거였었어요.
ear, 그냥 ear, 그 ear, 귀 ear과 ear.
이, 예.
네, 조금 과장을 해서, 네.
아니, 아니, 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느낌 오시죠, 여러분?
네네.
공기 반, 소리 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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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러니까 Y는 항상 50% 먹고 들어가는 소리인 거예요.
와, 아, 이
예.
그러니까, 네.
차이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그 미국 아이들한테요, 우리가 논다라는 그 playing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것도 그냥 playing이 아니라 y가 중간에 있죠.
네.
play 할 때
네, play,
예.
끝으로 뜨는, 예, 우리는 그냥 playing, playing 뭐 이러는데 그때 발음을 이렇게 집어낼 수 있어요.
play, play. 네.
왜냐하면 그때 y도 약간 playing처럼 이렇게 미는 소리가 사실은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거기에.
소리가 튀어나오는군요.
네. 네. 그러니까 young people 할 때 뭐 young이 아니라 그냥 영영 할 때 그 빵의 영이 아니라 young 하고 이렇게 약간 미는 소리가 있죠.
예.
네.
Y로 시작하는 거.
그 미는 소리를 항상
네.
그거 맞아요.
생각했어야 됐어요.
네.
아, 이제 알았다.
<laughs>
제 이름이 영돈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줄여서 영이라고 얘기하는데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아, 네.
그게 발음의
그게 그냥
그럴 수 있죠. 네.
차이였어.
영 이러면 못 알아듣는
네.
예.
거군요.
약간 Y
영영 모르는
약간
사운드를 내서,
거예요.
이영 이렇게 해준 느낌이 있어야지 쉽게 알아듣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아하.
쉬운 발음이
Like 그 스프링
<laughs>
아니었네요.
하는 것처럼 그 rubber band를 pull 하면 이렇게 let go 하면 spring back 하잖아요.
네. 예, 예.
고무를 이렇게 늘렸다가
음,
고무총 쏘는 거요?
딱,
새총?
음, 음.
아니, 고무를 늘렸다 딱 놓으면 다시 이제 다시 돌아오잖아요.
줄어드는 거죠.
예.
네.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영 하면서 뱉으면서 바로 들어오게.
약간. 예.
어, 그러면 리아랑 제가 좀 Y로 시작하는 거 제가 좀 부탁을 해볼까요, 리아한테?
아, 야. 예, 좋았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리아, 우리 year 먼저 time year부터 해볼까? Year, yellow, young, 예, 그렇게
Year, yellow, young,
네.
네. 그 yes도 한번 해볼까요?
Wow.
Yes.
Yes.
<laughs> 네, 여러분.
아니, yes라는 말은 진짜 너무 많이 쓰는 건데 그걸 그동안 yes 이랬네요, 우리가 그냥.
<laughs> 네. 네. 이응 발음을 한다고 해서 안 통할 소리는 아니지만, 네, 예, 원래는 yes가 맞죠.
안 통하는 건 아니죠. 아니죠, 물론.
발음상에서는
네.
아니, 저는 진짜 제가 영을 했을 때 왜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가끔 있을까?
정확한 표현이라고. 네.
왜 한 번 더 물어볼까?
네.
젊다는 그 영이랑 같은 단어인데 그런 의문을 30년째 갖고 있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미스터리가 풀렸네요.
그죠? 네네.
아, 그 Y로 시작하는 게 약간 소리를 앞으로 좀 던져 나와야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네.
와.
네.
네.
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 건가요?
네, 네.
마무리 다 되었습니다.
진짜 덥어요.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앞으로 우리 소피 선생님이 이제 시간이 되시면
<laughs> 예.
네.
보통 이제 월요일에 나오시는데 월요일에 holiday들이 좀 저희가 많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쭉 하시는 동안.
네, 네.
그러면 그냥 두 분 따님하고 같이 나오셔도 된다는 거.
아, 예, 그러면 저희야 너무 감사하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Sophie Ban 선생님하고 Sophie Ban 선생님 따님인데 같이 유튜브에서 영어를 지도해주는 리아 양도 같이 왔어요. 너무 잘했고요. 와, 리아 양 진짜 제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말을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을까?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어를 잘 알려주는 유튜버가 되시고요.
<laughs>
네.
네.
그 대신 그러려면 본인이 한국말도 잘해야 돼요.
네.
알겠죠? 한국말도 잘하는 걸 우리 약속?
약속.
약속.
<laughs>
약속해줘. 네. 오늘 수고 많았고요. 오늘 리아에게는 요 아저씨랑 똑같이 생겼죠, 얘.
네.
이게 아저씨 캐릭터예요.
어.
그래서 리아 양에게는
음.
네.
어.
우리 라인의 캐릭터 인형을 오늘 선물로 드리도록
네,
와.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선물로 줄 테니까 저기 지금 아이고 4개를 줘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카메라.
네. 개구리가
아니 아빠
<laughs>
아리, 엄마, 나.
네.
어.
아리의 엄마하고 본인 네, 네.
<laughs>
나는 너무 girly한 거는 싫어.
<laughs> 본인은 곰하겠대요, 곰. 예, 알겠습니다.
야, 뭐라고 놔야 돼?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오늘 너무 나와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가끔 가끔 오세요, 선생님.
네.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what did you say?
That was amazing.
Yeah, it was cool.
It was so fun. Can we do that again sometime?
Yes. Yeah, 리아, 우리 여기로 나가야 되나? 자, 리아, 우리 오늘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
네.
다음에 또 할 수 있겠어?
맨날 해요.
맨날 하고 싶어?
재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인사할까?
라디오 나올 수 있으면은 나오고 꼭 봐주세요, 라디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응원해서 해줘서 고맙습니다. Bye!
<laughs> 잠깐 조금 더 낮추고 저희 오늘 라디오 잘 했어요. 그래서 리아가 이거 왜 이래? <laughs> 야, 다행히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요. 잘 끝냈습니다. 리아, 오늘 어땠지?
재밌었어요.
그게 끝이야?
이제 좋았어요.
그래.
아저씨랑 예쁜 언니도 멋졌고 재밌었고 kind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 그냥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작하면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렸고 또 집에 가기 전에 이렇게 드리고 갈게요. 나 이거 얼굴 반쪽밖에 안 나오는데. 한국 날씨 많이 점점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Bye.